블록체인에는 중앙 관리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블록을 만들 때마다 그 역할을 누가 맡을지를 스스로 결정해야 하죠. 블록체인은 이 역할을 PoW와 PoS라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결정하며 같은 목적을 향하지만 전혀 다른 과정을 거칩니다. PoW의 방식은 단순합니다. 네트워크가 내놓는 어려운 퍼즐을 누가 먼저 푸느냐로 블록 생성자를 결정합니다. 이 퍼즐은 정답을 찾을 때까지 해시값을 무작위로 찍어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컴퓨터 성능이 곧 경쟁력이 됩니다. PoW의 강점은 압도적 보안입니다. 기록을 조작하려면 전 세계 채굴자 전체의 연산 능력을 넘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죠. 반면 에너지 소비가 크고 속도는 느립니다. 강하지만 무거운 구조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PoS는 기준 자체가 다릅니다. 컴퓨터 성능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코인을 네트워크에 맡겨두었는가로 블록 생성자를 정합니다. 이는 지분이 많을수록 책임감도 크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PoS는 전력이 거의 들지 않아 빠르고 가벼운 구조를 가집니다. 사용자가 늘어도 확장하기 쉬운 것도 장점이죠. 하지만 지분이 많을수록 유리하다는 점 때문에 부자 중심 구조 아니냐는 논쟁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PoS에서는 잘못된 행동을 하면 지분을 잃는 벌칙 같은 장치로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두 방식의 차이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PoW는 보안을, PoS는 효율을 우선한다. PoW는 탈중앙성이 강하고 보안이 견고하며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구조이고, PoS는 속도가 빠르고 비용이 적으며 실제 사용성과 확장성에 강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PoW를 유지하고 이더리움은 PoS로 전환했습니다. 각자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PoW와 PoS는 블록을 만들 사람을 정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는 같습니다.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하나의 기록을 만드는 것. PoW는 연산 경쟁으로, PoS는 지분 참여로 그 목적에 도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두 구조를 기반으로 발전한 DPoS, PBFT 같은 현대 합의 방식들을 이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PoW와 POS 중 어떤 구조가 더 자신에게 맞아 보이나요?